자, 이번에는 동사의 연결형과 관련된 이제 또 하나의 문형, 일상회화에서 너무 자주 쓰는 표현이죠. 뭐뭐 해서는 안 된다. 이 금지의 표현인 てはいけない. てはいけない 요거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어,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이거는요, 어떻게 보면은 이 뒷부분에 있는 이거의 내용을 알면은 사실 그냥 그대로 해석한 것밖에 안 돼요. 먼저 이 いけない라는 게 네, 안 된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연결형의 は가 접속된 ては, ては라는 거는 뭐뭐 해서는 그냥 그대로 해석이 된 거죠. 뭐뭐 해서는 안 된다. てはいけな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금지의 표현이 가능해지는 건데, 우리 초창기 때 배워서 알겠지만 까먹은 분들은 다시 한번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들 이 ては가 실제 회화에서는 ちゃ로 축약해서 쓸 수 있다. 기억나시죠? 그잖아요. 제일 처음에 何々ではありません 명사를 부정할 때 뭐뭐가 아닙니다 일 때 ではありません 어떻게 축약했죠? じゃ로 바꿨었죠. 근데 쟤는 て, では가 아니라 ては니까 음, 좀 더 거친 발음 ちゃ로 바뀐다고 보시면은 금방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てはいけない 뭐뭐 해서는 안 된다 이런 뜻이 만들어지는 거고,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실제 이 てはいけない만 쓸 수 있느냐? 아니요. 어, ならない라는 것도 ならない라는 것도 바꿔 쓸 수 있고요. 비슷한 뜻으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안 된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ダメだ, ダメだ, 안 된다, ダメ, ダメ, 예, 안 된다는 거죠. ダメだ, ダメだ도 안 된다는 뜻이 있는데, 요렇게 いけない를 대신해서 ならない라든지 ダメだ 어, 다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뜻은 결국엔 다 동일합니다. 뭐뭐해서는 안 된다. 자, 이해되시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가 있어요. 뭐냐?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말 그대로 거의 직역을 해서 뭐뭐 해서는 안 된다. 해서는 이라고 알려드렸는데, 실제 우리 정서, 한국어의 정서에서는 뭐뭐 해서는 안 된다라는 금지문도 쓰지만 이런 말도 많이 써요. 뭐뭐 하면 안 된다.
그죠? 뭐뭐 하면 안 된다. 뭐뭐 하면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 뭐 하면 그러잖아요. 요것도 동일하게 てはダメだ,てはいけない,てはならない 쓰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자, 바꿔 말하면 아주 쉽습니다. 뭐뭐 하면 안 된다. 여러분들이 평소에 어떤 표현을 더 자주 쓰는지 생각해 보세요. 다 다르잖아요. 같은 언어라도 평소에 이런 말을 자주 쓰는 분이 있는가 하면 저런 말을 자주 쓰는 분이 있죠. 본인이 평소에 자주 쓰는 표현으로 외워요. 공부하세요. 뭐뭐 해서는 안 된다. 하면 안 된다. 물론 미묘하게 뉘앙스가 다르지만 초중급인 분들은요, 일단은 쉬운 걸로 공부해 두는 게 좋습니다. 음, 미묘하게 다른 것까지는 생각하지 말자고요. 그래서 뭐뭐 하면 안 된다도 이렇게 쓰시면 되고, 뭐뭐 해서는 안 된다 동일하게 쓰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실제 어떻게 쓰이는지 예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他のものを 어떻게 읽죠 이거? 盗んではいけない. 자, 盗む, 훔치다라는 동사에 접속된 거죠. 盗む의 연결형, 거기에 いけない, はいけない. 됐죠? 그럼 뭡니까? 훔쳐서는, 요거 해서는 안 되는 거니까 훔쳐서는 안 된다. 음, 앞에는 보면 他人のもの라고 했습니다. 他人, 남이죠, 남. 他人, 他人은 남이죠. 그러니까 남의 것, 남의 물건, もの는 물건, 것. 남의 것을 훔쳐서는 안 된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석은 잘했는데 막상 우리가 어, 남의 거 훔치면 안 돼. 그잖아요. 해석은 잘 됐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평소에 나, 남의 거 훔치면 안 돼. 이 말을 못 만들어내. 못 만드는 거야. 남의 거 훔치면 안 돼. 남의 거? 뭐지? 훔치면 안 돼. 뭐뭐 하면 안 돼. 안 헷갈리게 여러분들. 그죠? 他人のものを盗んではいけない. 축약하면 盗んじゃいけない. 존댓말 하면 盗んではいけません.いけません 하면 되죠. ない는 ません. 자, 이 번입니다. 두 번째. 学生は学生はタバコを吸ってはいけない. 자, タバコを吸う, 吸う의 연결형 吸って. 자, 뭐뭐 해서는니까 吸ってはいけない. 뭡니까? 吸う는 タバコ吸う 피우다죠. 그러니까 피우면 안 된다. 피워서는 안 된다. 学生는 아시죠? 학생은 담배를 피워서는 안 된다.
학생은 담배 피면 안 돼. 이런 문장 이제 만들 수 있어야 되죠. 음. 학생은 술 마시면 안 된다. 学生はお酒を飲んじゃいけない。飲んではいけない. 그죠? 자, 하나 더 보겠습니다. 遅くまでテレビを見てはなりません。なりません. 어, 갑자기 이거 뭐죠? 일단은 보다, 見る의 연결형, 見て. 그리고 뭐가 접속된 거예요? 이번에는 いけない가 아니라 ならない가 접속된 거죠. 그죠? いけない 대신 ならない 바꿨을 수도 있다고 그랬잖아. 표현 가능하다고 했죠. 거기에 ならない의 존댓말 なりません이 된 거죠. 음. 그쵸 여러분? 앞에 遅くまで,遅くまで는 늦게까지죠. 늦게까지 테레비, 티비를 봐서는 안 됩니다. 뭐예요 그러니까? 어, 늦게까지 티비 보면 안 됩니다. 티비 보면 안 돼요. 그쵸? 여러분들이 평소에 어떤 말을 자주 쓰는가 생각해 보세요. 술 마시면 안 돼요. 테레비 보면 안 돼요. 이런 말을 쓰는지 정말 딱딱하게 티비 봐서는 안 돼요. 네. 놀아서는 안 돼요. 이렇게 말하는지. 한국어를 지배해야 외국어를 지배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입니다. そんなに期待してはいけません。そんなに期待してはいけません. 뭡니까? 期待する, 기대하다에 접속된 거죠. いけない가 ません.そんなに는 그렇게죠. 어, 그렇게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어, 그렇게 기대하면 안 돼요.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죠. 자, 더 볼게요. 쉬우니까 바로바로 볼게요. 道路にゴミを捨てちゃダメですよ. 자, 何々ちゃダメ예요. 일단 捨てる, 버리다. 버리다죠. 버리다의 ては의 축약형, 捨てちゃ. 바꿨었죠? ダメだ, 안 된다. 존댓말 ダメです. 거기에 상대에게 알려주는 뉘앙스, 정조사 よ죠. 알려주는 거잖아, 결국에. 그런 뉘앙스가 있는 거죠. ゴミを捨てちゃダメですよ. 뭡니까? ゴミ 쓰레기죠. 쓰레기를 버려서는 안 됩니다. 쓰레기를 버려서는 안 돼요. 회화체 축약형 ちゃ죠. 어디에? 道路. 道路라고 하는 건 도로죠, 도로. 어. 도로에 쓰레기를 버리면 안 됩니다. 버려서는 안 됩니다. 되는 거죠. 여러분들 지금까지 한 게 연결형 て, 동사 연결형 て형에다가 いけない, ならない, ダメだ.
네, 바꿔서 표현 가능하다고 했고요. 그렇게 해서 금지형 만드는 법 예문하고 같이 알아봤습니다. 뭐 이걸로 전부 다 되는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좀 동사를 가지고 많이 연습을 해서 네, 있게 훈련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